아이고, 하린아, 채린이가 그렇게 좋아? <laughs> 아유, 아이고, 채린 힘들겠다. 아이고, 좋아. 채린이가 좋아? 채린이 뽀뽀해줘, 그러면. 어, 뽀뽀해줄 거야. <laughs> 채린이도 하린이 좋아? 싫어? 밥 먹다가 뭐하노? 우리 밥 먹자. 어, 물었어? 뽀뽀한 거야, 뽀뽀. 채린이도 하린이 뽀뽀해줘. 응, 뽀뽀해달래. 안 해? 싫어. 하린이는 채린이가 너무너무 좋대. 하린아, 채린이 좋아? 응? <laughs> 안아줄 거야. 응. 채린아, 춤춰봐. <laughs> 딩동댕. 아이, 신나. 히히. 어이? 채린이 없네? 채린이 어디 갔지? 채린이 잡으러 갈까? 채린이 잡으러 가야지. 채린이 잡으러 가야지. 아이, 신나. 밥 먹자. 밥 마저 먹자, 빨리. 밥 먹자.